안녕하세요. 이상튜브입니다. 우리나라의 현대위아가 BAE 시스템즈로부터 최대 1억 달러 규모의 함포 부품을 수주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언론에서 보도한 내용을 살펴보면 현대위아가 미국의 최대 1억 달러 규모의 함포 부품을 수출한다. 국내 최초로 미국의 함포 부품을 수출하는 데 이어 방위산업청의 가치 축적 제도를 바탕으로 수주에 성공한 첫 사례다. 현대위아는 글로벌 방위산업체 BAE시스템즈와 10년간 최대 1억 달러 규모의 함포 부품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26일 밝혔다. 이에 따라 2022년부터 10년 동안 5인치 함포의 트러니언 지지대 및 레버 등 최대 106종의 함포 부품을 BAE에 납품하게 된다. BAE는 전투용 장갑차 함포 등을 개발하는 세계 3위 규모의 방산업체다. 현대위아의 이번 수주는 방위산업청이 지난 2018년 절충교역 혁신 방안에 따라 도입한 가치 축적 제도가 발판이 됐다. 해외 기업과 국내 기업의 협력 실적을 모아뒀다가 향후 절충교역에 활용하는 제도다. 방위산업청은 지난해 BAE와 계약하며 해외 업체에서 무기를 구매할 때 일정한 반대급부를 제공받는 절충교역을 진행하기로 합의했다. 현대위아가 오랜 기간 직접 함포를 만들며 쌓은 기술력과 절충교역이 맞물려 이 같은 성과를 낸 것으로 해석된다. 현대위아는 해군의 주력 함포인 5인치 함포와 76mm 함포를 자체 기술로 제작 중이다. 현대위아는 이번 수주를 바탕으로 BAE와 함포 등 각종 방위산업 부품 공급을 지속적으로 논의할 계획이다. 현대위아 관계자는 대규모 절충교역으로 함포 모듈을 대거 수출하는 쾌거를 거둘 수 있었다며 BAE 시스템과 협력적 관계를 유지해 향후에도 방위산업 수출을 꾸준히 이뤄낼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다. 한편 현대위아는 지난해 도입된 절충교역 상생협력 의무화 제도에 따라 함포 모듈의 기반 부품을 공급하는 국내 중소기업 10여 개와 상생협력을 더욱 강화할 방침이다. 특히 함포 모듈의 상당 부분이 중소기업의 부품을 기반으로 하는 만큼 국내 기업 성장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다. 아울러 중소협력사의 납품 금액 전액을 10일 이내 현금으로 지급하는 등의 정책도 펴고 있다. 이상이 글의 전문이었습니다. 설명을 덧붙이자면 현대자동차그룹의 현대위아는 BAE 시스템스와 최대 1억 달러 규모의 함포 부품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히고 향후 10년에 걸쳐 BAE 시스템스의 미국 자회사인 유나이티드 디펜스에 5인치 함포 부품 106종을 납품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현대위아는 이번 수주에 대해 한국 해군용으로 라이센스 생산해온 5인치 함포와 76mm 함포의 실력을 인정받았다며 앞으로도 BAE 시스템즈와 관계를 유지하며 수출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현대위아가 수주한 5인치 함포 부품은 BAE 시스템스가 미 해군을 위해 제작 중인 5인치 함포 MK45 모드포일 가능성이 높으며 이 함포는 미 해군의 알레이버크급 구축함과 일본 해상자위대의 아타고형 호위함, 아키즈키형 호위함과 아사히형 호위함, 그리고 마야형 호위함과 3,900톤형 호위함, 호주군의 호버트급 구축함과 헌터급 프리깃함, 그리고 우리나라 해군의 이순신급 구축함과 세종대왕급 구축함, 그리고 인천급 프리깃함과 대구급 프리깃함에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일본 해상자위대의 MK45 함포는 일본 제강소가 라이센스를 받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현대위아가 제조한 함포 부품을 일본 해상자위대가 공급받을 일은 없지만 미 해군 및 호주 해군의 함포 부품 수요만 1,200억 원 이상이라는 것은 상당한 금액입니다. 그럼 왜 BAE 시스템즈는 한국의 현대위아로부터 MK45 함포의 부품을 조달하게 되었을까요? 이번 계약은 한국 정부와 BAE 시스템스가 맺은 오프셋 계약의 결과라고 나와 있지만 무슨 품목의 오프셋 계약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한국이 BAE 시스템즈로부터 조달한 장비 대금의 일부를 국내에 재투자하는 계약을 실행할 때 선정된 업체가 현대위아이고 이 업체가 MK45 함포 부품을 조달한다라는 뜻입니다. 참고로 미국은 대외군사 판매를 관할하는 국방안전보장협력국이 미국제 방위장비의 가격 경쟁력을 되찾기 위해 FMS 개혁에 나섰으며 미국제 방위장비에 대해 일률적으로 부과하던 3.5%의 수수료를 2019년 6월 이후 3.2%로 인하하고 수송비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수치는 안 나와 있지만 수송비용을 삭감했다고 밝혔으며 국방안전보장협력국은 FMS로 체결된 계약의 관리라는 명목으로 1.2%의 수수료를 부과했으나 1%로 인하하기로 했습니다. 주목해야 할 것은 대외 군사 판매를 통해 미국산 방위 장비를 구입하는 국가에서의 기술 이전 요구와 재투자 등의 오프셋 요구도 향후에는 신속하게 대응해 나갈 것이라고 DSCA는 표명하고 있으나 미국이 우리나라의 한 행동을 보면 이 말은 의심스럽습니다. 다른 나라에서의 무기 도입 계약은 어마어마한 액수가 왔다 갔다 하므로 오프셋 계약은 무기 계약을 수주하기 위한 핵심 계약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에 따라 무기 도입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우선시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오프셋 계약입니다. 하지만 무기 도입 시 오프셋 계약을 맺지 않기로 유명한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은 육상자위대의 수륙기동단용으로 BAE 시스템즈에서 수륙양용 강습 차량 AV7A1 RAM을 58대를 도입하고 있지만 계약 내용이 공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오프셋이 설정되어 있는지는 불명확하지만 오프셋 계약은 없었던 것으로 일본 내에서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이 무기 조달에서 오프셋을 요구한 경우는 RQ4 글로벌호크를 도입할 때였습니다. 일본은 RQ4 글로벌호크를 조달할 때에 오프셋을 드물게 요구했지만 성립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고 일본 군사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자국의 첨단 기술이 일본에 흘러들어가는 것을 철저히 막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우리나라는 해외에서 무기 도입 시 철저하게 오프셋 계약을 넣고 있으며 이번 함포 부품 수출건처럼 비즈니스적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일본이 해외에서 무기 도입 시 자만심이 있어서 오프셋 계약을 넣지 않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본보다는 무기 도입 계약을 잘 맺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튜브였습니다.